생노가다 또 시작합니다.
충남 태안권의 상류의 좁은 수로로 붕어가 올라타서 특수를 저희가 잡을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.
안녕하십니까, 쥴리입니다. 오늘은 무니님하고 아주 좁은 수로로 나왔습니다. 태안군 수로인데 아주 좁은 수로에 붕어가 타고 올라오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곳에서 한번 낚시를 즐겨볼 생각입니다. 수심은 한 90에서 한 1m권 나옵니다. 이 폭이 좁아지면서 저 밑으로는 본류 쪽으로 갑니다. 이건 최상류 쪽입니다. 여기서 무니님하고 짧은 대로 한번 즐겨보겠습니다.
낚싯대도 최대가 26 한 대고 지금 20부터 24, 26 그런 식으로 5대 지금 갈락하게 펴봤는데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뭐 5시부터 월척급까지는 뭐 나온다고는 하시는데, 지금 이쪽 조사님이 먼저 계신 분 보니까 아직까지는 6, 7시 정도? 그만한 잔씨알이 나온 것 같아요.
여기 지금 갈대 포인트가 그림이 좋아서 일단 4대를 펴봤습니다. 이어서 붕어가 입질을 하면 무니님 모시고 오겠습니다.
가까워가지고 너무 가까워서 조준이 안 되네.
혼자 이곳에 왔습니다. 여기에서 입질하면 무니님 바로 모시고 오겠습니다. 일단 잘지만 붕어가 나오니까 무니님 모시고 와야 되겠습니다.
우와.
예, 이거 하고 있어. 저건 찌 한 4마리 정도 올려놓은 거거든. 근데 거기다 세팅을 해 놓을게.
아, 붕어 이쁘네.
붕어 이뻐.
이거 어디다 던진 거야, 이거 지금? 이거 가운데, 여기? 여길 거야?
거기다 너무 바짝, 저것도 있어.
저거도 안 들어간다. 우와. 걸었어? 뒤로 올라와 해서 봤더니, 이야, 물고 있었어?
다 입질했네, 여기는. 금방 어디 갔어? 금방 얘네들이 요렇게 예쁘고 귀여운 애들이 나옵니다. 이야, 진짜 색깔이 끝내줘요. 얘네들을 바로 놔줄게요. 너무 애기라서. 아이고, 아이고. 가져간다. 오, 그점 씨알이 좋아요. 아유, 내 줄이 아니라서 이게 되게 기네, 줄이. 그래도 여지껏 잡은 것 중에 얘가 가장 큽니다. <laughs> 붕어 채색이 와, 진짜 예쁘다. 얘는 담아야 될 것 같은데. 점점 커지고 있어요. 찌를 다 올려서 단체도 다시 한번 입질해줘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<laughs> 또 체포했습니다. 이야,
오늘도 자리를 여러 번 옮기네. 여기 현지군이 하던 자리가 빠지면서 무니님 자리를 여기다가 맞추었습니다. 수심은 한 1m급 내외인데 이 자리에서 오늘 밤낚시하고 내일 아침 낚시를 해볼 생각입니다. 여기는 현지군이 잔씨알이지만 마리수가 좀 나온 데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가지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무니님 모시고 오겠습니다.
이제 제 자리에서 진즉하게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곳이 저의 자리입니다. 아, 진짜 괜찮다. 여기는 진짜 낚시 그 포인트가 딱 형성이 됐네요. 많이 하셨었나 봐요, 사람들이. 여기서 멋지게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.
등 가지러 간 사이에 얘가 입질하고 있어요. 어디 갔어? 날라왔어. 밑에 바닥이 갈대가 많아가지고 높이 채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높이 챘더니 날라오네. 입질을 늦게 봤는데, 와, 이만한 아이가 고운 채색 입고 지렁이 하나를 물고 <laughs> 나와주네요. 얘는 놔줄게요. 너무 작아요 지금. 와, 진짜 예쁘다. 완전히 뭐 황금색이 황금색. <laughs>
멜론 받아먹는.
얘인데? 한 5치? <laughs> 이야. 그날 9치만 6마리고, 12치도 너무 필요한데? 어우, 얘도 잘 알아. 자, 이제부터 마리수로 갑니다. 안 되겠어. 마리수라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. 아, 붕어가 정말 예쁩니다. 오, 황금빛 진짜 이게 정확하게 다 보이네. 이 비늘도 그렇고 너무 이쁘다 진짜로. 뭐 티 하나 없어요. 이제 담아놓기 시작해야겠다 이제.
얘는 좀 된다. 아니 된다. 정말. 얘는 씨알이 작은데요. 체고가 좋네요. 작은 거 치고. 오, 좋아. 그래도 좋아. 우와, 야, 너는 체고가 되게 좋다. 운동화인가 봐요. 얘 체고 좋아요. 6치인데. <laughs> 6치인데 체고가 좁습니다. 아, 11시 넘어서도 이 잔챙이가 나오는구나. 더 잘해줬어, 어떡해. 아, 차가워, 붕어가. <laughs> 한 5시 붕어가 이 야밤에 나왔습니다. <laughs> 저녁 12시가 다 돼가면서 입질이 뜨매고 입질을 하면 잔챙이가 나와서 차라리 내일 아침 일찍 도전을 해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다 걷어내고 오늘 자동빵 없습니다. <laughs> 아예 안 나왔을 때 자동빵을 걸어놓지만 잔발이 나왔을 때는 자동빵 없습니다. 그냥 다 걷어놓고 내일 아침 일찍 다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 저녁 낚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아침이 밝아서 나왔는데 <laughs> 얼었습니다. 지금 2월 말일이 다 돼가는데, 와, 지금 태안이 아침에 이렇게 얼 정도면 참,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이거 어제 그냥 걷어만 놨는데 빠지나? 헉, 박혔다. 안 빠져. 아, 다 그런가 봐. 아휴, 아이고, 정말로 참 어이가 없네. <laughs> 줄리님 호출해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해결사 줄리님. 아이, 좀 더 잘걸. <laughs> 또? 쟤는 왜 안 빠졌어? 어떡하지? 하루도 안 해먹는 날이 없구만.
참 이제는 안 올 줄 알았는데 또 얼어가지고 낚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아침부터 또 생노가다 또 시작합니다. 요즘 쉬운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.
아니, 영상 7도라고 하는데 왜 여긴 얼었을까요? 아, 진짜. 야. 여기 영하가 떨어진다는 소리를 못 들었기 때문에 저희는 특별하게 준비를 안 해놓고 잤는데 완전히 황당하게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, 진짜. 가져간다. 와, 아침 첫 붕어입니다. 이야, 물이 하도 맑아서 찌를 가져가는 게 보여요. <laughs> 여보, 한 마리 잡았어. 큰 거라고 했어야 되는데 요만합니다. <laughs> 여기 주종인 것 같아요, 여섯치. 아, 붕어는 진짜 예쁘다.
입질은 하는데 요런 씨알 나옵니다. 참 난감하네. 얼음이 이제 녹고 나서 잠붕어지만 입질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이야, 찌 몸통이 보인다. 왜 우리만 오면 이러지? 아, 빨리 돼지머리를 사서 고사를 지내든지. 아, 멀쩡히 좋던 날이 그냥 얼어버리갖고 물을 그냥 확 맑게 해서. 찌 때는 또 이거요.
<laughs>
참 잘해먹지. 뭐 맨날 해먹어.
초리대가 아예 풀어졌어.
위에 조금.
아, 이건 붙이면 돼. 그나마 세이브 했네.
그래? 괜찮아?
아, 이 정도는,
여지껏 기죽어 있었는데 괜찮아?
이 정도는 수정이 가능하니까.
응.
<laughs> 날라리 얼마나 남았나?
뭐 가져가. 웬일이야? 우와, 붕어 나왔어. 오, 찌 뭐 가져가. 웬일이야? 우와, 붕어 나왔어. 찌를 막 가져와. 누워서 가, 찌가. 야, 또 이 맑은 데서 또 고기가 또 물어주네.
아, 그만그만하네.
맑은 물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꼬리가 이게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너는 무슨 일이 있었니?
어젯밤 얼었다가 녹더니 물이 바닥이 다 보일 정도로 맑아지고 입질도 없습니다. 참 우리만 오면 왜 이러는지 난감합니다. 지금 작전회의를 잘 하고 다음 이동할 장소를 잘 선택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깝깝합니다. 줄리님하고 지금 여기 접고 딴 데로 지금 이동할까 하고 또 줄리님은 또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. 저야 뭐 쫓아가면 되는 거니까 상관없지만 <laughs> 어디로 가야 할지 <laughs> 막막해집니다. 왜 저희만 오면 이런 상황이 될까요? 진짜 알 수가 없습니다, 진짜.
아, 정말 한숨만 나옵니다. 여기 마리수와 씨알이 괜찮다고 제보가 들어와서 기대심 크게 갖고 왔습니다. 왔는데 밤에 이렇게 얼 줄은 생각지도 못했는데 전날은 뭐 50마리에 월척에 9시에 이렇게 잡았댔는데 우리는 이렇습니다.
가까이 찍어 커 보이게.
이야, 정말 이 붕어는 겁나게 이쁜데, 붕어는 정말 이쁩니다. 채색도 좋고 한데 그 50마리의 전설은 어디로 가고 우리한테는 이런 시련을 줬습니다. 이 사이즈는 말 못하겠습니다. 자, 그래도 이쁜 붕어 만나고 기분은 조금 안 좋지만 그래도 <laughs> 철수는 기분 좋게 합니다.
그치. 내일을 위해서. 여기 던져야겠네.
자기 던져야 돼. 이 방법이 없어. 한 마리씩 던져야 돼. 두 마리씩, 세 마리씩 던져버리세요. 방법이 없. 어휴, 저거 어떻게 하네. 아, 그것도 밑에 물이구나.
자, 언제까지 꽝을 칠 줄은 모르지만은 그래도 또 도전은 계속 이어갑니다. 오늘 또 다른 물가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